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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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후, 일 끝났다.
아, 그래.
밤하늘이나 볼까? 뭐야, 운석이야 저거?
별똥별인가?
잠깐만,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야, 뭐야, 여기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야하,
우와.
지금 이렇게 인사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구 멸망이 알았어. 그래서 지금 지구 멸망이 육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육십 초 남았으면 뭘 해야 돼요?
우리 냐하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웃음을 드려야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해주셨던 지구 멸망 육십 초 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로 지구 멸망이 육십 초밖에 안 남았으면 뭐 할 거예요?
장난하세요? 육십 초 남은 시간 동안 우리 냐하님들을 위해서 나는 끝까지 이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음... 진짜 뭐 지구 멸망 육십 초 남았다고 하면 아, 엄마, 엄마 어떡해 이럴 거면서 그렇죠.
아니, 그러는 당신은요? 그쪽도 막 아, 어, 피자 먹고 이럴 거잖아요.
저기요, 짜장면도 껴주세요. 흔한게임 정말 많이 신청해주셨던 지구멸망 육십 초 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멸망 육십 초 전!
우와! 운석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운석이 아니라 감자 아니에요?
맛있겠다. 받아먹을 준비하면 되겠군요. <laughs> 우와, 이 왜 이렇게 커? <laughs> 음, 메트로요?
귀엽다. 근데 게임이 뭔가 메트로하다, 맞지?
메트로는 지하철인데요? 레트로 아닌가요? 긴급 뉴스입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해서 지구가 곧 멸망한다고 합니다. 지구가 멸망하기 전까지 남은 시간은 놀랍게도 육십 초뿐이라고 합니다. 나 몰라.
어.
이제 생방송 중이고 뭐가. 야호! 전부 망해버려라. <laughs> 한가로운 주인공의 집. 주인공의 집에는 창문 하나 없다. 자세히 보니 문고리도 없다. 지구가 멸망한다고? 이건 실화냐? 내 남은 인생 육십 초를 어떻게 살아야 돼지? 어마, 나도 돼지지. <laughs> 으아, 생각할 시간도 아까워. 일단 가자! 저 시작이야?
시작, 바로 시작이야? 게임 조작법. 좌우.
폭력행동, 변태행동.
행동.
육십 초가 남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봐라 이거야. 지구 멸망 육십 초 전이면 이 사람은 이러겠구나. 심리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음, 어.
일단 궁금하니까 너부터 해.
아, 싫어. 나 너부터 해. <laughs> 재밌겠다.
뭐야, 옷 벗은 사람이야. 아, 아, 빠따로, 빠따로 날 때렸어.
아, 어, 어.
왜 때리세요? 아우, 뭐야, 씨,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왜 때리냐고.
어.
으, 어?
방망이 히트.
방마였어. 저리로 가보겠습니다. 아, 지하철 뭐야?
어?
이쁜 여자분 뽀뽀. 뽀뽀. 야, 아, 왜 때려요? 지구 멸망 육십 초 전인데. 지구 멸망 전에도 차였어! 여기서 화풀이해야겠다. 왜 옷을 벗고 다녀? 왜 옷을 벗고 다녀? 아유, 아유, 엉뚱한 사람 때, 아, 왜 때려? 왜 쫓아와요? 쫓아와서까지 날 때려. <laughs> 살려줘.
결말은?
지구. 지구와 함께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지구 멸망하기 전에 야구 방망이로 맞고 여자분한테 또 차이고 정말 좋은 인생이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뭐지? 으, 여긴 어디지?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알아보는 성격진단 검사였습니다.
<laughs> 가상현실? 지구가 멸망한 게 현실이 아닌 겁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요. 고객님의 가족들도 함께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요.
아, 안 돼! 엄마, 내 여친 지연이, 그리고 내 조카까지.
아들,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 쓰레기 같아. 인간 실격이야. 오빠, 사이코패스야? 지구가 망한다고 사람을 죽여? 우리 헤어져.
삼촌, 웃으면서 사람을 마구 죽이던데요. 재밌나봐. 나도 나중에 크면 삼촌처럼 멋있는 살인마가 아, 안 돼.
아.
살인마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엔딩 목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기의 행동한 행동에 따라서 엔딩이 바뀌는 거죠.
오. 아.
자, 그러면은 이번엔 다운님 지구멸망전 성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보여드릴게요. 어, 세상에 지금 말도 안 돼. 갈 수 있는 한 멀리 갈 거야. 어.
어, 막혀있다. 아, 이거 방, 오오오, 뭐야. 왜 막고 있어?
아저씨, 뽀뽀. 우? 우.
뽀뽀가 통하지 않았다. 아, 저기 로켓을 타고 나, 가야 되나봐. 이 아저씨 치워야 돼.
잠깐만, 야구방망이.
야구방망이, 야구방망이. 방맹이, 방맹이야, 방맹이.
와, 야, 아무나 내놔봐.
<laughs> 방맹이, 방맹이, 방맹이.
방망이, 오케이, 가가가가가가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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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실패.
안 돼.
오, 오, 맞다. 오, 로켓 탔어. 아, 출발 못해서. 똑같은데? 아, 똑같네.
아,
아, 너랑 나랑 별반 차이가 없었던 거야.
너랑 나랑 차를 맞아.
어. 자, 이번엔 저 로켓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로켓을 타면 어떻게 될까? 강아지 아니야, 뽀뽀. 우와!
어?
강아지의 주인이 됐다. 어?
어?
강아지 짝을 이어줬어! 뭐야?
뭐, 뭐 연구실이다.
연구실인데? 이게 뭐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방망이로 부셔보자. 총. 어, 박사들을 죽였어. 저 박사들을 죽이, 아, 잠깐만! 박사들을 죽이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 나 이걸 부시고 싶었어. 핵폭탄 안테나. 하, 알았다.
어.
이걸 갖고 로켓을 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운석을 부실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뽀뽀 아까 왜 날 쳤어? <laughs> 아저씨 비켜라 빨리! 로켓 부셔야 돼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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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뭐야? 어?
아.
자, 봤어요? 느낌표 뜬 거 봤어요?
어.
아까 강아지들끼리 짝 이뤄졌듯이 이 남자도 여자한테 넘어가는 거야.
아.
그리고 난 로켓을 타면 지구를 지킬 수 있는 거지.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돼, 좋은 일을 다운이가 하게 생겼어. <laughs> 아까 내가 하는 거 봤죠?
오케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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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치워 치워 치워. 주먹으로 치워요.
빨리 와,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피, 해피.
오케이. 방맹 오케이. 방맹이 방맹 죽고.
방맹이, 방맹이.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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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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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얻었습니다. 안테나를 얻었습니다.
안테나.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왜 이렇게 다들 똑같은 옷만 입고 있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Go, go, go! 빠빠빠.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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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기다려요.
오케이, 기다려요.
오케이. 로켓 로켓. 아니!
아들, 성격 진단 미리 하기 정말 잘한 것 같아.
맞아요, 어머니. 이 오빠는 아무래도 우리 사회에서 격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핵을 폭발시켜서 모두를 죽여. 미쳤어?
실수라고요! 손 잘못 눌렀다고요!
삼촌, 어차피 죽을 거 다 같이 죽는 게 맞는 거야?
이게 제일 얄미워.
엔딩 목록에 동반자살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안테나를 가지고 이 운석을 부셔낸다니까 왜 갑자기 로켓 앞에서.
잘못 눌렀다고요! 아저씨! 귀에 살쪄서 안 들리세요?
지구멸망 육십 초 전이었습니다. 지금 얘 어떻게 했을지 모릅니다. 지금 진짜. 오케이. 따라 퍼피. 상 맺어줘요. 상 맺어줘요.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상 맺어줘요. 상 맺어. 바로 갈게요. 깃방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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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방망이 갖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또 죽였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시간 좋아.
핵폭, 핵폭탄 안테나를 얻었다. 클릭해서 사용. 빨리빨리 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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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뽀뽀대! 뽀뽀대 방망이로 때려버렸어! 어떡해! 뽀뽀했는데 방망이 때렸어. 빨리 비켜! 비켜! 비켜!
이 살인마 녀석.
어, 빨리 로켓 할게요. 아, 아깝다. 아우, 우와. 우와, 지구 멸망 냄새인데? 뽀뽀, 뽀뽀. 오케이, 기다려. 오, 오, 굉장히 여유 있어요. 지금 시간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오! 오!
오! 기다려, 기다려.
설치했어요.
와! 지구 지켰다.
오케이, 결과 볼게요.
아들, 국방부가 못한 걸 너 혼자 해내다니 뭔가 좀 신기하긴 한데 어쨌든 멋졌어.
네.
영화 아마겟돈의 브루스 윌리스 같았어. 내가 평소에 알던 오빠의 모습이 아닌데 어, 이렇게 멋있는 일도 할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 삼촌, 역시 인류를 위해서 네 한번 바쳐야 되는 거지. 나도 삼촌처럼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는 독립투사가 될 거야. 근데 왜 다이너마이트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운석 폭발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오!
어.
이거는 근데 다운이가 지켰다고 하긴 뭐한 게 제가 진짜 다 깔아줬잖아요. 제가 목숨을 바쳐서 어떻게 지구를 구해야 되는지 알려줬고 이 친구는 그냥 숟가락만 딱 얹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저희는 지구를 지켰고요. 어, 엔딩 목록이 총 아홉 개예요.
어.
자, 지금 저희는 사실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마음에도 없는 영웅 행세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어쨌든 이번에 진짜 본능에 충실해서 한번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그냥 마지막으로 이 세상을 느끼고 싶어. 아, 변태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집에 들어가고 싶다. 이 창문도 없는 지긋지긋한 집. 아, 마지막으로 보는 하늘이란 이쁘다.
어.
혹시 오늘 새로운 엔딩 있을까요?
역시 내 아들이야.
오, <laughs> 진짜 봤어.
왜? 자랑스러워. 만약 남에게 피해를 줬으면 정말 실망했을 거란다.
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는 말이 이 말이었구나.
오빠, 나 너무 안심했어. 저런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게 더 이상한 사람 아니야? 역시 내 남자친구야. 성격 검사하길
깨르르 깨르르 깨. 해피엔딩? 다섯 살 조카. 뭐야?
뭐야?
재미없어. 숨 마시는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겁나 소름 돋았어 방금. 아니 해피엔딩인데 봤어?
어?
다섯 살짜리 꼬마애가?
노잼이라고 욕먹은 거? 노잼이라고 욕은 먹었지만
얘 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 이런 애들이 나중에 사이코패스 된다. 뭐야, 닮았는데?
재미없어. 재밌어. 자존심 굉장히 상하죠. 코미디 크리에이터인데 지금 애기한테 노잼이라고 욕을 먹었어요.
다섯 살
이걸 세상에 온갖 욕을 다 먹어도 돼요. 노잼이라고 하면 이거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노잼? 잼 없다? 우리 집에 잼 있거든? 보여줄게. 딸기잼.
와, 이거 진짜 욕먹을 만한 인정할게요. 죄송합니다. 자존심 회복을 해서 그 다섯 살짜리 꼬맹이 한번 웃겨볼 건데 어떻게 웃길 거예요? 자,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구치 누르지 마. 아, 구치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구치 취소 누르지 마. 미안해요. 이 게임 있는 여자분들한테 모두 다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슬퍼.
아우, 아우, 뺨, 뺨 맞았죠? 자, 짝꿍 여자분한테 뽀뽀. 아, 때리지 마세요. 그만 좀 때리세요. 알았어요. 미안해요.
자, 하이파이브 하는데 자꾸.
자, 자, 모든 여성분들에게 뽀뽀해보겠습니다. 아, 아우, 아, 뺨, 아, 아, 왜, 왜. 자, 여기 계신 여성분한테 뽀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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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와, 웃기려고 그러는 거 죄송합니다. 몇 명이 쫓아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야구 한 마리, 우와!
아, 인기쟁이네.
과연 꼬맹이 웃었을지.
아들, 무슨 욕구 불만이라도 있었니? 왜 이렇게 여자들에게 키스를 해?
어, 웃었다!
어, 웃었다!
웃었다! 삼촌, 여자랑 키스하는 게 그렇게 기분 좋아? 어쨌든 조카를 웃겠습니다. 다섯 살 조카를 웃겠습니다. 웃겠습니다.
조카를 웃게 한 대신 여자친구를
오빠 잠깐만 이리 와봐. <laughs> 어?
어?
그, 그래, 알아줬구나. 아, 자기는 이해해줄 줄 알았어.
어... 점점점. 잘못했으면 죽어! 공포 엔딩이었네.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좋은 인생이었다.
어?
어, 뭐야?
어? 엔딩?
이것도 브이알이라고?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성격 진단을 그만해, 미친놈아!
재미...
<laughs> 육십 초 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진짜 육십 초가 나오면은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사는 오늘은 어제 죽었던 이가 그토록 원하던 내일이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 지금 이 순간 헛되이 보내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 게임을 통해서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이 시간 이후로 절대 헛되이 보내지 않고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떤 게임 했으면 좋겠는지 여러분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람 설정 달달랑 부탁드려요. 여러분 사랑하고 다음에 만나요. 냐하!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